주례여고 보충교재 문제입니다. 주례여고 보충교재 붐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다항식에서 실력 다짐 문제 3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x제곱, fx하고 gx 두 식의 곱이 x 4제곱 플러스 4로 되어 있고, 이때 fx하고 gx 두 2차 다항식인데 이때 f1하고 g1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Fx하고 gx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고, 이때 일단은 이 식부터 보면은 빨간색을 찾아라, 빨간색 이 부분요. 이 부분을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두 식의 곱이기 때문에 복 2차식이죠. X의 4제곱 좀 크게 쓰겠습니다. 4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x의 4제곱에 플러스 4x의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4에 묶어주고 마이너스에 4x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식은 값은 똑같은데 일단 제곱차로 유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x제곱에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식이 되고 뒤에 거는 2x의 제곱이 됩니다. 그럼 합과 차로 만들어지겠죠. X제곱 플러스 2x의 플러스 2 하고 x제곱에 마이너스 2x의 플러스 2 하고 이렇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제 <clears throat> fx하고 gx가 각각 지금 어떤 게 어떤 거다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힘들겠지만 일단 둘 다 어느 한 개는 fx, 어느 한 개는 gx 이런 형태로 정해지는 거죠. 이차항의 계수는 1로 정해졌고 다 조건에 다 맞게 돼 있습니다. 그럼 f1하고 g1, 그래서 둘 다 지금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둘 다 그냥 x값을 1로 대입했을 때 값을 합하시오 이 말입니다. 그렇다면 f1 요걸 fx로 잡고 이걸 gx로 잡는다면은 f1 더하기 g1이라는 거는 1 더하기 2 더하기 2가 되고 1 빼기 2 더하기 2가 돼서 요거는 없어지고 그럼 4에 5가 되고 곱하기에 1이 돼서 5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답은 5가 되겠죠.